짠!
저는 오늘 하우랑 뭘 하고 놀까요?
짜자자잔! 하와, 이게 뭐게? 좋아, 이거 아빠가 읽을 테니까 하우가 한번 따라해봐봐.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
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안 긴 기린 그림이다.
내가 그린 기린
내가 그린 기린
그림은 목이 긴 기린.
그림은 목이 긴 기린.
내가 그린 기린 그림.
오,
이거 그냥 게임인 줄 아셨죠?
신진 샹송 가수의
신신야노 가세 재밌다.
게임처럼 보였던 이런 문장들이 아이의 문해력을 자라나게 합니다.
기린 그림은 목이 안 긴 기린 그림이다. 들의 콩깍지는 깐 콩깍지인가?
아까 콩가지인가?
빠른 말놀이를 함께 해보세요. 아이의 미래가 바뀝니다.